지겨운가요? 힘든가요? 숨이 턱까지 찼나요? 할 수 없죠. 어차피
통하는 시장, 통하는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입니다.
쏟아지는 햇살 속에.
첫 곡은 엄정화의 페스티벌하고 나디의 엄마, 캐리온의 아이오유 세 곡 들어볼게요. 매주 금요일 11시부터 12시까지 상인 여러분, 고객 여러분 모두에게 노래, 신청곡, 사연, 좋은 글 등 신청받아 들려드리고 있습니다. 듣고 싶으신 음악이나 사연, 좋은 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세요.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DJ 좋은 하루 김외숙입니다. 지금 방금 들으신 곡은 캐리온눈의 IOU였습니다. 늘 신청해 주신 중소기업 건너편 남양시장 가는 길이 있어요. 약간 큰 길이 아니고 좁은 길. 가다 조금 걸어가다 보면 앞에 하초가 아주 예쁘게 많이 폈어요. 거기에 시골 손칼국수라고 여사장님이 이 노래를 너무 좋아하시고 늘 이렇게 신청을 해주십니다. 지금도 직접 방송을 보면서 또 노래 들으면서 율동도 하면서 국수도 밀고 다 수제로 밀어서 아주 씩씩하게 잘 팔고 있습니다. 늘 감사하고 그래서 그런지 음식도 맛있고 늘 그냥 점심때는 얼굴도 못 보고 옵니다. 직접 사장님께서 주방에 들어가셔서 손수 다 합니다. 그래서 맛은 여전히 늘 정말 맛있습니다. 참 감사합니다. 오늘도 엄정화의 페스티벌처럼 늘 축제처럼 <laughs> 해피 데이, 이제는 웃는 거야. <laughs> 우리 너무 진짜 앞만 보고 살았죠? 이제는 웃는 거야. 힘든 일은 잊어버리고 웃는 거야. 오늘은 축제 해피 데이로. <laughs> 그거를 여기 칼국수 여사장님 거기서 같이 일하시는 모든 분께 이 페스티벌 노래를 바칩니다.
그리고 엄마, 여러분 엄마 참 좋아해요. 엄마 하는 거기가 노래가 엄마 부르는 그가 너무 익숙하고 진짜 엄마 하면 그렇게 따뜻한 그 마음이 있잖아요. 제가 오늘은 교통정리를 실버경찰에서 교통정리를 하고 있는데 거기 이제 학생들, 초등학교 학생들이 많이 건너요. 그 길가에서 횡단보도에서 하다 보면 그 엄마들이 자식을 유치원서부터 그냥 어린 유아원 보낼라, 또 아니면은 어린이집 보낼라, 또 초등학교 보낼라, 어머니들이 애기들을 끌고 애기들하고 같이 나옵니다. 횡단보도까지 건너서 가는 것까지 다 지켜보고 들어갑니다. 엄마들이요. 저 그거 보고 아, 참, 이 엄마라는 이 존재가, 야, 이게 저게 그냥 문득 뭐 진짜, 어? 그 뭐라고 할까요? 이게 작은 정말 가정에서 작은 신이 아닌가, 엄마라는 존재가. 그 아기 때부터 엄마 뺏겨 모르잖아요. 엄마. 엄마 아니면 큰일 나잖아요. 그런 거 보고 이거 엄마의 위대함을 오늘을 또 느꼈습니다. 배부른 사람도 있고 뱃속에 태아를 가지고 있는 임산부들도 있고 젊은이들서부터 전부 그 대단함에 그 생명의 그 대단함을 오늘 또 느꼈습니다. 엄마라는 그 엄마가 없으면 그게 어렵지요. 그냥 무조건 엄마, 엄마. 최고의잖아요. 자기 자아 깨지기 전까지는 엄마가 그래서 없다고 상상도 못할 정도로 굉장히 무서운 일이잖아요. 엄마라는 존재가. 너무 그 엄마라는 그 생각이 너무 났습니다. 나이를 먹어도 엄마, 엄마 참 그런 거 보면 우리 이 세상에서 그 엄마라는 존재가 정말 대단하다는 걸 저는 모든 분들이 같이 알면서 정말 하루가 행복한 그런 엄마를 생각하면서, 엄마는 다 주잖아요. 엄마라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힘들어도 견디고 엄마가 있기 때문에 또 늘 힘내고 우리 그러고 삽시다. <laughs> 다음은 조이의 Touch by Touch하고 신청곡인데요. 보니엠의 Rivers of Babylon,
유현상
유현상의 청춘 은원가 <laughs> 세 곡 들어볼게요.
청춘은 건가?
Touch by touch, you're my all-time lover. 힘을 주소서.
네.
한 번 더. <laughs> 여러분, 이거 신청곡인데요. 수고 많으세요. 송대관에 한 번 더 신청합니다. 다들 힘들다고 하네요. 여러분, 다들 힘들다고 하네요. 그래서 신청합니다. 한 번 더, 한 번 더 힘내자고. 오늘도 화이팅! 아유, 멋진 우리 약초 사장님이세요. <laughs> 대단하십니다. 이 노래 신청하는 그 곡마다 아유, 손님 온다서부터 저번 주에 또 우리 더 한 번 더 상인 여러분, 우리 고객 여러분 모두 한 번 더 진짜 힘내자고 화이팅 하고 신청곡 보냈네요. 여러분, 한 번 더 우리 또 힘내봅시다. 힘나면 힘나는 대로. 아, 이거 보니엠의 Rivers of Babylon 듣고 밴드 오스트리아 유럽의 밴드 조이의 Touch by Touch 들었는데요. 이 두 곡 듣고 한 번 더 듣고 하는 강가에서 정말 우리가 그 자연에서 힐링하고 온 기분이었어요. 정말 그 잔잔하게 흐르는 강가에서 뭐라 그럴까, 율동하면서 마음을 펑 비고 디스코 치고 온 기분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 번 더 힘내서 오늘 화이팅! 대박. 아, 요새 뭐 대박이 어딨냐고 그러는 분들도 많아요. 하지만 대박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오늘 대박 나시고 한 번 더 기운 내서 우리 오늘 화이팅 합시다. 약초 사장님 감사해요. 그리고 늘 정말로 열심히 저희 우리 마마란제리에 속옷 사러 오시는 분 있습니다. 젊으신 분들도 있고 나이 드신 분들도 있는데 홍아 씨를 물어본다든가 <laughs> 뭐를 물어보면 제가 거기 현대지물포 앞으로 가라고 가르쳐주는 거 알랑가 몰랑가 <laughs> 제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참 이렇게 신청하시고 이렇게 듣는다는 것은 이거 대단한 거예요. 우리 장사하면서 저도 이렇게 잠깐 기울여서 노래 듣고 신청하시는 거, 아, 이거 복 받으셔야 돼요. 그러면 신청하시고 하면 그 가게에서부터 제가 진짜 홍보 많이 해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대박 나실 겁니다. 감사하고요. 저기 앞에다 저거 안 버렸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감사해요, 늘. 그 마음에 그 여유롭고 하는 그 마음이 대박 나실 거예요. 약초 사장님 감사하고요. 그 주변에 있는 협진 사장님도 늘 요즘도 뜸뜸이 카톡 저한테 옵니다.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. 지물포 사장님도 지금 마더로스 하면 생각나는 우리 지물포 사장님 늘 고맙고, 그 주변에서 장사할 때 제가 거의 10년은 안 했지만 앞에 은혜식품 두부 사장님서부터 늘 두부 주고 콩물 주고, 또한 우리 가게 저 빌 때 약초 사장님, 지물포 사장님 어쩌면 눈도 안 돌리시고 가게 봐주시고, 협진 사장님은 또 이렇게 카톡으로 좋은 글 보내주고 너무 정말 화기애애하게 지냈습니다. 그 사지구의 과일 명자씨도 <laughs> 늘 과일 한 개 더 집어주고, 진짜 정이 많은, 거기 가면 더 제가 살았던 <laughs> 곳이라 정이 더 많습니다. 오늘 정도 많고 대박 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은
유현상.
유현상의 청춘 응원가 비오는 날의 수채화 강인권, 권인하, 김현식이 불렀습니다. 웃기지 마라 연정의 세 곡 들어볼게요.
마이크 대볼게요.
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입니다. 방금 들으신 곡은 비오는 날 수채화 강인권, 권인하, 김현식이 불렀습니다. 가사를 들어보니 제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무척 좋아하는 한 노래였는데 행복합시다 가사에 그럽니다. 우리 전부 행복합시다. 감사합니다. 이런 노래를 너무 좋아해줘서 사랑합니다 말하고 싶습니다.
웃기지 마라 연정의 노래. 야, <laughs> 이거 노래교실에서 배웠습니다. 너무 좋잖아요, 여러분. 또 웃고 웃고 또 웃고 빙글빙글 돌고 도는 거 내게도 바람이 분다. 웃기지 마라. 여러분, 돌고 도는 인생 웃기지 말라고 하네요. 내 인생은 내가 다 왕이다. <laughs> 여러분, 누구도 내 인생에 끼어들지 못합니다. 내가 왕이다고 하네요. 여기서. 사람 위에 사람 없다. 여러분, 모두가 여러분이 왕입니다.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오늘 정말 우리 행복합시다. 청춘 응원가. 응원가가 이게 말하기가 참 이 발음이 잘 안 나와요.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겁먹지 말아라. 기죽지 말아라. 아직 청춘이다. 모든 일은 인생의 정답은 없다고 하네요. 세월에 맡겨라. 힘을 내봐. 우리 인생의 브라보 그러네. 여러분, 우리 인생의 브라보. 우리는 내 인생은 내가 왕이다. 오늘 아주 왕처럼 브라보. 아주 신나는 행복한 날. 오늘 여러분 다 되면 한 번 더 또 기운 내서 오늘 신나는 정말 축제 분위기로 오늘 하루 보내봅시다. 제가 좋은 걸 하나 들려드릴게요. 나에게 이야기하기. 너무 잘하지 말라 하네. 이미 살고 있음이 이긴 것이므로. 너무 슬퍼하지 말라 하네. 삶은 슬픔도 아름다운 기억으로 돌려주므로. 너무 고집부리지 말라 하네. 사람의 마음과 생각은 늘 변하는 것이므로. 너무 욕심 부리지 말라 하네. 사람의 마음과 생각은 늘 변하는 것이므로. 너무 욕심 부리지 말라 하네. 사람이 살아가는데 그다지 많은 것이 필요치 않으므로. 너무 연연해 하지 말라 하네.
죽을 것 같던 사람이 간 자리에 또 소중한 사람이 오므로 너무 미안해하지 말라 하네. 우리 모두는 누구나 실수하는 불완전한 존재이므로 너무 뒤돌아보지 말라 하네. 지나간 날보다 앞으로 살 날이 더 의미 있으므로 너무 받으려 하지 말라 하네. 살다 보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기쁨으로 너무 조급해하지 말라 하네. 천천히 가도 얼마든지 먼저 도달할 수 있으므로. 이효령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. 이번에 여러분 너무 좋죠? 우리가 이 살아가는데 정말 나에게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다 보면 마음이 평화로워지며 힐링하면서 감사의 생활이 나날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살다 보면 너무 우리 말이 그래요. 아유, 각박해, 인생 너무 각박한 세상이야 막 그러는데 각박한 것만 있는 게 아니고 너무 이기적이야 하는데 이기적인 것만 다 아니잖아요, <laughs> 여러분. 비 오면 무지개가 피면서 햇빛 나고 햇빛 나면 따뜻하면서 또 바람이 불고 그러잖아요. 우리 비 오고 눈 오고 우리 살아가는 그 가정이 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나에게 이야기해 너무 잘하지 말고 너무 막 슬퍼하지도 말고 고집 부리지도 말고 이게 다 부질없다고 이 글에서 얘기하네요. 카톡으로 어느 지인이 보내줬는데 제가 이거 적어왔습니다. 여러분 늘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것 자체가 삶의 의미고 복이라고 하네요. 여러분들 힘내시고 늘 아자 합시다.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는데요. 서영춘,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. 나이 드신 분들은 시골 영감 우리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, 이용객 여러분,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 나이에도 여러분 나이는 숫자라고 하죠. 항상 꿈을 향해 달려갑니다. 지금까지 좋은 인생 늘 좋은 하루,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였습니다. 여러분 다음 주 금요일 날은 뭐 교육이 있어서 제가 못할 것 같지만 그 다 다음 주 금요일 날 봬요. 여러분 오늘 화이팅 하세요. 한 번 더 화이팅 하세요.